안녕하세요. 코슬립TV 신홍범입니다.
이 수면 이혼, 수면 때문에 이혼한다 이런 뜻인 것 같은데요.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? 이 미국 수면의학회에서 미국 성인 2,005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설문조사를 실시했더니 3분의 1 이상 수면 이혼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. 즉, 실제 이혼한 건 아니고요. 성별로는 남성의 한 45%가 가끔 지속적으로 다른 공간에서 수면을 취한다. 여성의 경우에는 25% 정도라고 하네요. 응답자들은 이 파트너의 이제 코골이 때문에 이불을 덮어 쓰거나 밤새 뒤척이기 때문에 소파나 다른 방에서 따로 자는 수면 이혼을 한다라고 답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수면의 질이 이렇게 이제 부부 생활에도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. 근데 이제 학회에서는 수면 이혼이 의학적으로 괜찮은 선택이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부부라고 하더라도 두 사람의 수면 패턴, 수면 시간, 자다가 중간에 깨는 패턴 등이 다 다르죠. 그러면 이제 서로가 서로의 수면을 방해하는 일들이 생길 수 있고, 수면 부족으로 인해서 또 잠이 부족해지면 일단 공감력이 떨어집니다. 예민해지고 짜증을 많이 내니까 그 결과 낮 동안에 부부 생활도 나빠질 수 있고요. 그리고 출근해서 일을 할 때도 이제 업무의 정확성이 떨어집니다. 즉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이제 기분이 나빠지고 자연스럽게 수면 장애를 일으키는 사람에 대한 분노가 발생해서 서로의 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다만 우리 방을 따로 쓰고 하더라도 가끔 상대방이 어떻게 주무시는지 살펴봐야 됩니다. 가장 흔한 게 이제 코를 골다가 숨을 안 쉬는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인데요. 이 코골이 없이도 숨을 멈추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본인이 좀 알기 힘들기 때문에 옆에서 봐줘야 되고요. 다른 사람이 잘 때 옆에서 이렇게 관찰을 하면 이 숨소리가 잘 들리지 않거나 불규칙하거나 멈췄다가 갑자기 숨소리가 커지는 그런 일들이 자주 나타나면 수면무호흡증을 의심해 보시고 수면클리닉 방문하셔서 수면검사 받아보시는 게 필요합니다. 또 하나 다른 사람이 봐줘야 될 중요한 수면질환 중에 하나가 렘수면 행동장애라는 게 있습니다. 잠을 자면서 꿈 내용을 행동으로 옮기는 경우가 있는데요. 특히 이제 50대 이후 남성에서 흔하고요. 물론 여성에도 있습니다. 꿈 내용을 행동으로 옮기기 때문에 되게 말을 하거나 어떤 행동을 하고 격하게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. 그래서 본인이나 주변 사람을 다치게 할 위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잠꼬대 하시는 분이 있으면 옆에 사람들이 이걸 꼭 보고 필요하면 이제 수면클리닉 방문하셔서 수면 검사로 진단을 받으시도록 꼭 권해드리는 게 필요합니다. 이 렘수면 행동장애는 단순히 잠꼬대를 심하게 해서 옆 사람의 수면을 방해하는 수준이 아니고요. 렘수면 행동장애는 우리 뇌의 퇴행성 변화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상태가 이제 오래 지속되다 보면 파킨슨, 어떤 치매 등과 같은 좀 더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조기에 진단해서 적절한 약물 치료 그리고 관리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이처럼 우리가 함께 잠을 자는 것이 서로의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부담이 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함께 잠을 자는 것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. 이런 거 감안하셔서 가족의 수면 상태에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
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